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오늘은 조금 시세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많은 질문 중에서 아니 저 이거 일 카가 너무 비싸요. 막 은카를 사고 싶은데 은카 가격은 떨어지는데 일 카는 비싸져요. 왜 그런가요? 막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피파를 좀 오래 한 세네 달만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마 많이 알 텐데 이제 막 한두 달 했거나 아직 세네 달 했는데도 막 피파를 열심히 하시지 않았었던 분은 본업에 충실하느라 이제 게임을 많이 못 하셨던 분들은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유튜브도 잘 안 보시고 하시면. 근데 만약에 제 영상을 봤다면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보통은 강화데이는 강화 확률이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소에는 이거를 사 카에서 은카 가려면 백십이 다섯 장을 넣어야 되는 걸 백십이 네 장만 돼도 강화를 시도할 수 있고, 진짜 사실은 수학적으로 계산해보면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인데 사실은 더 싸게도 살 수 있어요. 왜냐면 백십이 두 장, 백십일 두 장, 백십일 장 이렇게 다섯 장을 넣으면 사실은 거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강화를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은카를 강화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재료를 미리 사놨다가 강화데이에 강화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는 거예요. 그럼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강화를 하기 위해서 뭘 사? 은카를 사는 게 아니라 일 카를 사는 거잖아. 일 카를 사서 강화를 해서 뭘 팔아요? 은카를 팔잖아. 일 카는 사는데 파는 건 은카를 팔아. 그러면 당연히 사는 사람이 많은 일 카, 이 카, 뭐 삼 카 이런 애들은 가격이 쭉쭉 오르는 거고, 은카, 은카는 이제 비교적으로 사람들이 강화 시도를 많이 하고 뭐 인생 강화 시도도 많이 하다 보니까 나 이제 한 방 노릴 거야 하면서 많이 시도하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조건 정답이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일, 이, 삼 카, 만약 내가 올 삼 카 팀을 운영하고 있었어. 그러시는 분들은 삼 카를 강화데이에 파시면 돼요. 대부분 올 은카를 쓰시니까 은카는 그래도 평균적으로 뭐 어떤 시즌이냐 어떤 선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웬만한 선수들은 대부분 이제 강화데이에 조금 많이 떨어지는 추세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은카는 좀 미리 팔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고, 일, 이, 삼 카 쓰시던 분들은 강화데이에 파시는 걸 조금 추천드릴게요. 야, 올 일 카 쓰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뭐 똥내 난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무조건 은카충입니다. 하지만 오, 너무 비싸니까 나 솔직히 이런 거 써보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삼 카만 쓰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이제 강화데이에 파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시세는 백, 정답이 없어. 정답. 주식 전문가, 어? 펀드 매니저 이런 사람들도 맨날 손실 나고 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정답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어, 피파가 그래 왔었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그거에 안 좋은 예시가 바로 호날두예요. 일, 일 카, 이 카, 삼 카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가격이 오르는데 사카, 봐봐. 사카도 지금 그냥 빨딱 썼잖아. 근데 사카랑 은카 가격 배율이 있어요. 배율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천이백구십억인데 싸, 엄청 쌓여 있어. 저는 이거 삼천이백사십억에 정리했거든? 삼천이백사십억에 정리했는데 이게 오늘 아침에 잠깐 이렇게 올라왔었어. 이렇게 삼천팔백억. 근데 그때 거래가 하나가 있긴 했는데, 야, 그거 산 사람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걸 왜 삼천팔백억에 사냐. 아무튼 좀 마음이 아프긴 한데 저는 그래도 삼천이백사십억에 팔았지만 후회는 안 돼요. 뭐 좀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거 아니냐 하는데, 아, 저는 이 갱신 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 이길 싸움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후딱 팔아서 강화데이에 만약에 조금 은카 애들이 가격이 많이 떨어진다 하면 다시 살 생각입니다. 이런 애들은 사카 가격이 계속 비싸면 은카가 안 떨어져가지고 아마 살 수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사고 싶은 애들이 뭐 셰우첸코 은카 이런 애들은 아직 귀속은 아니니까 강화데이 지금 어때요? 빨간불 한 장, 파란불 한 장이니까 더 떨어지지 않을까 기대 중이에요. 그래도 아, 삼천억 초반? 아, 진짜 이천억대까지 오면 좋긴 하겠는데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미안하지만 저는 이천억대 너무 사고 싶습니다. 호나우두 이런 것도 한번 볼까요? M, 진짜 좀 서민들이 많이 쓰는 엠씨 호나우두 이런 거 보면, 와, 아, 잠깐 이거 근데 왜 이리 싸? 와, 가격이 계속 떨어지네요. 아무튼 그때 엠씨 호나우두 일 카도 원래는 십삼억 이러던 거 지금 이십억 하잖아요. 다 비슷해요. 일 카 애들이 어쩔 수 없이 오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야, 이런 것도 일 카 사서 은카 강화하는 것도 괜찮겠다. 요즘 재료가 너무 싸서. 아무튼 나중에 이런 거 은카 강화도 괜찮은 거 있으면 제가 한번 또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